이제 16쪽 좌극한과 우극한 해봅시다. 자, 좌극한과 우극한. 사실 그 극한값이라는 것 자체가 이 좌극한과 우극한을 얘기를 해야 할 수 있는 건데 이 책의 순서가 이제 좌극한, 우극한이 뒤에 나오니까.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자. 이 그래프. 요 그래프 보면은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자, limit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1에 가까워져, 3에 가까워져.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1에 가까워져, 3에 가까워져. 좀 애매하지. 왜냐면 우리가 지금 구체적으로 안 배워서 그러는 거야. 자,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있는데 나한테 가까워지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사방한테서 올 수 있지만 이쪽과 이쪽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까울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가까울 수도 있잖아. 그것처럼 2에 가까워진다고 했을 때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울 수도 있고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울 수도 있다고. 가까이 올 수도 있다고. 그게 발음이 안 되니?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얘가 x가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진다는 게 있고 x가 작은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진다 이런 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거를 이제 구별하는 거야. 어떻게 구별하냐면 x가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지는 걸 여기다 플러스를 써요. 이렇게. 그렇다고 뭐 2 플러스라고 읽진 않아요. 얘는 x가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지는 거지. 이렇게. 자, 그때의 fx 얘는 어디에 가까워져? 3에 가까워지지 계속해서. 그지? 그때 얘는 3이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 x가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져. 이렇게. 그때 y값은 어떻게 돼? Fx 함수값 얘는 계속해서 1이 되는 거지. 자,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작은 값을 가까워질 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 이렇게. 그때 요 놈은 fx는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지냐? 1에 가까워진다 이거지. 자, 얘를 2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진다고 해서 얘를 우극한이라고 해요. 우극한. 따라해봅시다. 우극한. 우극한. 이런 때 좀 따라해. 우극한. 우극한. 얘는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왼쪽에서부터, 왼쪽이 좌측이잖아. 그치? 왼쪽에서부터 가까워진다고 해서 얘는 좌극한이라고 해요. 따라해보세요. 좌극한. 좌극한. 이렇게. 자, 우극한과 좌극한이 이렇게 달라. 그럼 우리는 이때 극한값은 없다 얘기해. 알겠지? 우극한, 좌극한이 있고 그 값이 같을 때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한다고. 자, 그럼 얘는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왜? 우극한은 3이고 좌극한은 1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우극한과 좌극한이 서로 다르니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근데 이 그래프 한번 봅시다. 이 그래프. 이 그래프는 limit 얘도 뭐 fx라고 해보자. 자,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이 fx가.
자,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근데 그 값이 계속 1, 1, 1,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그거의 극한값은 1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그럼 2 마이너스 여기다 쓴다고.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쓴다고. 그럼 얘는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지더라도 계속해서 1, 1, 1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지 안 뚫려 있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디에 가까워지냐 이거지. 목적지가 뭐냐 이거지. 어? 우리가 이모네 집 놀러 가는데 가고 있어. 목적지는 이모네 집이야. 이모네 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목적지는 이모네 집이잖아. 그지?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2에 가까워질 때도 1, 1에 가까워지는 거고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질 때도 결국에 1이다 이거지. 이렇게 우극한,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 거 우극한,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 좌극한, 우극한과 좌극한이 서로 같아. 이렇게 같을 때 우리는 함수 얘를 한꺼번에 표현하는 게 뭐냐면 limit x가 2에 가까워질 때 fx는 1이다 이거야. 그럼 이렇게 아까 이런 표현들 봤었잖아. 그치? 이거는 우극한 좌극한이 같은 거야. 다시 한번 확인해봐. 자, 우리 그래프 어디를 볼까요? 어디를 볼까? 우리 맨 처음 거 한번 맨 처음 거. 맨 처음 거 그냥 우리 13쪽에 1번 1번 봐봐. y는 x제곱 플러스 1 이 그래프 자체 봐봐. 우극한 좌극한이 같죠? 같을 수밖에 없지. 연달아 쭉 있으니까. 그지? 이런 때만 극한값이 있는 거라고. 우극한 좌극한이 같을 때. 대부분 이렇게 같아. 안 같은 경우는 가끔씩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층이 존재하면 안 돼. 아, 좋은 표현이다. 층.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주먹이 짱 만나야 돼. 이렇게. 어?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안 만나잖아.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잖아. 이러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얘는 이렇게 만나잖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가 뭐 예를 들어서 1이야. 얘가 2야. y는 fx야. 이렇게. 얘는 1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질 때랑 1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질 때 2에서 쫙 만나지. 이렇게 충돌이 딱 되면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구멍이 뚫려 있어도. 채워 있으나 뚫려 있으나. 충돌이 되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라고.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니까. 그런데 층이 존재해. 뭐 이렇게 안 만나. 여기서 안 만나. 충돌이 안 일어나. 그럼 이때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라고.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지금 되게 쉬운 거를 엄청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 자, 그러면 7번 봅시다. 이제 7번. 극한을 구해봅시다. 7번. 7번에 그래프를 또 빨리 그려야겠네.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고 그러죠. 이렇게. 자, y축, x축, 0 이렇게. 자, 첫 번째 문제 봅시다. Limit x 이렇게 돼 있어. 자, 얘 봅시다. 0에 가까워지는데 0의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야. 0에 가까워지는데 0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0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때 이 fx는 어디에 가까워지지? 0에 가까워지는데 위에서부터 뚝뚝뚝 해서 여기서 3에서 꽝 만나지. 그럼 얘는 3이다 이거지. 이게 좌극한 값이 3인 거지. 그치? 좌극한 값. 두 번째. Limit 0에 가까워지는데 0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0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돼? 그래서 꽉 만나는 거지. 그러면 얘는 3에 가까워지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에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니까 이거를 한꺼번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 3번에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함수값 뭐야? 극한값은 3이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좌극한도 3, 우극한도 3. 그러면 극한값도 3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거지. 자, 그 다음 4번 봅시다. 4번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자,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그때 0 그래서 딱 만나지. 얘는 0이 되는 거죠. 0. 0. 아, 여기가 없구나. 여기 0. 0 이렇게. 자, 5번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자, 그럼 봅시다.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얘가 이렇게 가까워질 때 얘는 이렇게 해서 여기 3, 3에서 딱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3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럼 얘는 2의 좌극한은 0이고 우극한은 3이야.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잖아. 그러면 극한값은 어떻게 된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때 얘는 없다 이거지. 이렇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결국에 이렇게 해서 충돌이 꽝 일어나야 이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거지. 좌극한, 우극한이 같을 때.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18쪽 다음 극한을 조사해라. 자, 1번에 limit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x-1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 나중에는 이거의 극한을 솔직히 그래프를 안 그리고도 다 할 수가 있어. 어? 좀 길게 봐. 나중에 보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이런 문제들이. 자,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얘는 점근선, x점근선이 2가 되는 거고 y점근선이 0이 되지, 0. 그러면서 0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 나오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형태지, 이렇게.
그렇죠? 자, 그렇게 될 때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단 말이에요. 2야. 그러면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질 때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이거 우극한, 이제 우극한 좌극한 쓰자. 큰 값을 가지면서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말도 되게 길잖아. 근데 우극한 세 글자면 끝나잖아. 자, x에 2의 우극한. 우극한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지. 2의 좌극한, 음의 무한대로 발산이지. 그러니까 얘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얘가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자, 다르니까. 자, 얘 봅시다. 이제 얘. 자, 얘는 x가 2보다 크면 1만 나오지. 1이 나오지. x가 2보다 크면 절대값이 없어져서 약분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 다음 x가 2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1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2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2를 기준으로 해서 2보다 크면 1 나와. 이렇게 나와. 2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 나와, 이렇게. 마이너스 1, 여기 1. 1 나오겠지, 이렇게. 2일 땐 당연히 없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자, x가 2에 가까워지 2의 우극한 1이지. 그 다음에 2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리고 실제로 대입해봐도 돼. 여기다 뭐 여기다 뭐 3, 4 대입해 똑같이 1 나오지, 그지? 여기다 뭐 0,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나오잖아, 그지? 대입해도 된다고. 얘가 한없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극한은 1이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지. 그러니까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얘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난관이에요, 난관. 예, 자, y는 가우스 x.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나? 자, 얘는 선생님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가우스 그래프 그리는 게 있어요. 아마 뒷부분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 구간을 한 칸, 한 칸 단위로 해야 돼. 예를 들어서 가우스 2.3. 가우스 2.3은 뭐야? 2.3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지. 2.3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2야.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2.3은 뭐야? 마이너스 3이라고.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자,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수가 여기 안에 있는 수에서 여기서 이 수를 넘지 않는 거니까 요 수보다 작거나 같은 왼쪽에 있는 수직선 위에서, 그러니까 수직선 위에서 이렇게 있다고 하면 2.3 이 정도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2가 되는 거죠. 그거보다 크지 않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3은 이 정도 있을 거 아니야? 걔보다 크지 않은 거. 이쪽으로 하면 커지는 거지, 그치? 이쪽에 있으니까 얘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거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야. 그럼 얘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한 칸 간격으로 정수를 한 칸 단위로 끊어. 왜냐면 얘가 0 이상 1 미만이야.
0 이상 1 미만이야. 그때 가우스 값은 뭐가 나오냐면 여기다 0. 얼마가 들어간다는 거잖아. 그럼 0. 얼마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0이지. 이렇게. 자, 그 다음 1 이상 2 미만. 1. 얼마라는 거지. 1. 얼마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1이지. 자, 2 이상 3 미만. 2. 얼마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2죠. 2. 그러니까 여기 구간을 이렇게 여기다 1이라고 하자. 1, 2 조금 밑에 대해서 그래요. 최대한 좀 크게 그래야 이해가 될 것 같으니까 1, 2, 3, 1, 2, 3 이렇게. 자, 0부터 1까지는 0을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가 색칠이 되고 이렇게 해서 구멍이 뻥 이렇게 뚫리는 거죠. 이렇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계단 형태로 나와. 자, 그 다음 1 이상 2 미만이잖아. 그럼 1만 나와. 그러니까 1일 때는 딱 1 나오겠지 이렇게. 그러다 계속해서 1, 1, 1, 1 나오다가 2일 때 구멍이 뻥 뚫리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 2 이상 3 미만은 2가 나와. 2가 나와 이렇게 쭉 가다가 구멍 뻥 뚫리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에도 계단이 쭉 생기고 이쪽에도 계단이 쭉 생기는 형태야. 자, 그러면 이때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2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면 2의 우극한 오른쪽에서 가까워질 때 얘는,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큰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그럼 이때 얘는 뭐가 돼? 2의 우극한은 2가 되지. 2가 되지. 자, 그 다음 얘는 limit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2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져. 이렇게. 그럼 1이지, 1. 1. 우극한은 2고 좌극한은 1이니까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그래프가 너무 어렵다. 숫자 한번 대입해봐. 숫자 2보다 큰 2.1이라고 생각해봐. 여기다 2.1 대입해봐. 2.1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2지. 그지? 여기가 1.9라고 생각해봐. 1.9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1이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우극한은 2가 되고 좌극한은 1이 되는 거니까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잖아. 그럼 이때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세 개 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왜 존재하지 않는지도 알고 있어야 돼. 자, 밑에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19쪽 함수의 극한의 성질. 자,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되게 복잡하게 보이는데 아주 간단해. 자, 뭐냐면, 자, 여기서 자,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극한값은 알파. 그러니까 수렴하는 수열이지. 수렴하는 거. 수렴하는 수열이 아니라 수렴하는 함수죠. 수렴하는 함수. 이렇게 알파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니까 수렴하는 거야. 얘는 x가 a에 가까워질 때 베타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얘도 수렴하는 거야. 얘도 수렴하고 수렴하는 거야.
수렴하는 함수일 때, 자, 여기 k라는 실수배가 되어 있는 이 k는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이거지. 얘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럼 k에다 얘를 곱한 건데 얘가 지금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그 수렴하는 극한값, 얘가 알파라고 했잖아. 그래서 k랑 알파랑 곱하는 값이 극한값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는 fx하고 gx가 둘 다 수렴한단 말이야. 걔를 더하거나 빼는 거는 각각 쪼갤 수 있어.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이렇게. 따로따로 쪼갤 수 있다고 이렇게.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다. 그래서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거지. 이렇게. 각각의 극한값이 이렇게. 그러니까 수렴하면 실수배 해도 괜찮고 더하거나 빼면 더하거나 뺀 놈을 이렇게 쪼갤 수도 있다 이거지. 그럼 이렇게 쪼갤 수도 있다는 것을 이렇게 합칠 수도 있다 이거야. 수렴할 때는. 수렴할 때만 그렇게 되는 거야. 발산할 때는 안 되고. 자, 그 다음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 각각이 수렴해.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것도 이렇게 쪼갤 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곱하기 형태로 따로따로. 이거의 극한값, 이거의 극한값 구해가지고 서로 곱한 값이 결국 이 전체의 극한값이 된다 이거 이렇게. 자, 얘 같은 경우는 분수 형태 나누기지. 나누기. 나누기는 분모가 0이 아닐 때만 조심하면 되지. 이렇게 쪼갤 수 있는데 조심할 점이 얘가 0이면 안 된다 이거야. gx도 0이면 안 되고 이거의 극한값도 0이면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거야. 수렴하는 함수일 때 실수배 해도 괜찮고 더하거나 뺀 거를 쪼개도 괜찮고 곱한 것도 쪼개도 괜찮고 분수 형태 나누는 것도 쪼개도 괜찮은데 분모가 0이면 안 된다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우리의 상식이 통하는 거야. 그리고 얘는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20쪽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11번. 11번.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limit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극한값은 5다. 이렇게. 그다음 limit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2fx 마이너스 3gx 이거의 극한값은 4다. 이렇게. 이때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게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리고 여기에 복부호 동수는 뭐냐면 중복된 부호는 같은 순서를 따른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일 때 플러스고 플러스가 된다 이거지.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고 마이너스가 된다 이거야. 이렇게. 자, 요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냐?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더하기 gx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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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요 놈이 있죠, 요 놈. 요 놈이 복잡해 있잖아. 복잡한 놈은 치환한다. 이렇게. 복잡한 놈은 치환. 그래서 얘를 hx로 치환합시다. Hx로 2fx 마이너스 3gx를 hx로 치환합시다. 치환. 치환. 자, 그러면 여기서 gx가 구해지겠네. 그러면 3gx는 2fx 마이너스 hx 이렇게 되지. 그럼 gx는 3으로 나누면 3분의 2fx 마이너스 3분의 1 hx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해보자. limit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요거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자, fx. 자, gx 대신에 요거 대입하는 거야. 3분의 2 fx 마이너스 3분의 1 hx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3분의 5지. 3분의 5 fx 마이너스 3분의 1 hx 이렇게 되지. 자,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거에 의하면 더하기 빼기 밖으로 쪼갤 수 있지. 실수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얘는 3분의 5가 밖으로 나가. 그러니까 얘는 3분의 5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fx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3분의 1 밖으로 나가. 마이너스 3분의 1 hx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hx. hx가 어떤 놈이야? 얘가 hx잖아. 얘가 지금 얘를 hx로 치환했잖아. 그지? 자, 그러면 보자. 자, 이거의 극한값이 뭐였지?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x가 a에 가까워질 때 한없이 가까워질 때 얘는 5였지. 그럼 얘는 3분의 5. 얘가 5라고, 5. 이렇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hx. 여기서 hx는 얘였지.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hx의 극한은 4였지. 4. 얘는 곱하기 4가 있지. 4겠지. 그럼 3분의 25에서 3분의 4 빼니까 3분의 21이 되나? 25에서 4 빼니까 그럼 7이 되나? 7? 그래서 극한값은 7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21쪽 13번 봅시다. 함수의 극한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래서 기역 보자. 자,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fx-gx와 자, 이거의 극한과 자, fx의 극한이 값이 존재한다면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이 수렴하는 거지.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건 수렴한다는 얘기야. 수렴하는 두 함수에 대해서 이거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그랬어. 그러면 각각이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놈들은 실수배, 더하기, 빼기, 곱하기, 0이 아닌 놈으로 나누기 얘네들이 다 가능했잖아. 그치? 그럼 얘 보자. 얘하고 얘를 적절히 가공해서 얘가 만들어진지를 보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fx에서 요 놈을 빼주면 되겠네. 얘는. 얘에서 얘 빼버리면 얘가 나오지. 그지? 근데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니까 뺄 수 있잖아. 뺀 얘도 수렴하겠지. 그지? 이거 계산을 해주면 gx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극한값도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수렴하는 놈들에 대해서는 더하기 빼기 실수배 곱하기 0에 있는 놈으로 나누기가 가능했다고. 자, 얘 봅시다. 얘는 0에 수렴해. 얘는 0에 발산해.
곱한 게 0에 수렴하냐 이거야. 얘는 안 되지 벌써. 그지? 왜냐면 얘가 발산하기 때문에. 둘 다 수렴할 때 곱했을 때 얘가 똑같은 거지. 그지? 둘 다 수렴해야 서로 합칠 수가 있는 거잖아, 곱하기도. 근데 얘는 벌써 안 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 봅시다. 아주 쉬운 예부터. 자, 예를 들어서 안 되는 예, 이런 걸 우리가 반례라고 하지. 이런 예를 반례. 거짓인 예. 자, 그럼 fx가 x분의 1이라고 해봅시다. Gx는 x제곱이라고 해봐. 그럼 얘는 지금 이 그래프 알잖아, 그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발산이지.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지? X가 무한대로 발산하면 0이 되는 거지. 0이 수렴하는 거지. 근데 이 두 개 곱해봐. 이 두 개 곱해보면 fx, gx는 뭐가 돼? Fx, gx는 그냥 x가 되지. 그럼 얘는 x가 a로 가까이 갈 때 0에 수렴하는 게 아니라 a에 수렴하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틀렸다 이거. 자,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수렴하는지 아닌지 그걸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거야. 니은 틀렸고. 그다음 디귿 보자. 디귿. 실제로 그래서 이거 기역, 니은, 디귿 참거짓 판단하는 문제들이 상당히 어려운 문제야. 특히 처음 공부할 때는 진짜 어려울 거야, 얘가. 자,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극한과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gx 두 개 곱한 거의 극한이 값이 각각 존재한다. 그러니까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고 얘도 극한값이 존재해. 각각이 수렴하는 거야. 이때 이것도 값이 존재한다. 다시 말해서 이게 수렴하느냐 이거잖아. 그지? 얘도 수렴해, 얘도 수렴해. 그럼 얘에서 얘 나누면 되는 거잖아. 얘에서 얘 나누면 gx 되니까 얘도 수렴하겠지. 이렇게 하면 틀린다고. 어? 자, 아까 그 극한의 성질에서 있었잖아. 실수배 되고, 그 다음에 더하거나 빼는 거 됐고, 곱하는 거 됐고, 나눌 때 조심해야 된다고 했지. 뭐? 0이 아닌 놈으로 나눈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fx가 0에 수렴하면 안 된다 이거지. 0에 수렴하면. 그러면 지금 이걸로 나누는 거잖아. 지금 fx, gx를 fx로 나눠야 얘가 지금 gx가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지. 근데 얘가 0에 수렴하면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fx가 0에 수렴하면 안 된다 이거야. 어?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참인 거는 기역 하나밖에 없다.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